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서울 대곡초등학교 삼 학년 오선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서울 강남구의 역사유적 한 곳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강남구에는 많은 역사 유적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강남구의 역사 유적 하면 모두가 첫 번째로 떠올릴 장소, 지하철을 이용하는 서울 시민이라면 모두가 알 수밖에 없는 곳, 바로 선정릉입니다. 지하철 선릉역과 선정릉역은 다들 들어보셨죠? 하지만 근처에 조선시대의 왕릉이 보존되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신가요? 도시 한복판에 위치해 있어 찾아가기 쉬울 뿐더러 조선시대의 역사도 함께 느낄 수 있는 이 선정릉은 과연 누구의 무덤일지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정릉이란 명칭은 선릉과 정릉이 합쳐진 것으로, 선릉은 조선의 제구 대 왕인 성종의 무덤이고, 정릉은 그의 아들이자 제십일 대 왕인 중종의 무덤입니다. 성종이라는 묘호는 백성을 평안케 하고 정사를 세운 왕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많은 업적을 남겼는데, 할아버지인 세조 때부터 편찬되어 오던 조선시대 법전 경국대전을 완성한 군주로 유명하지요. 또한 각 지방의 지리와 풍속 등을 기록한 동국여지승람, 조선시대의 음악책이라고 할 수 있는 악학궤원도 성종 때 편찬된 책들입니다. 중종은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운 제왕, 국가적 위기에서 나라를 구해낸 왕에게 올리는 이름입니다. 중종은 이복형인 연산군을 몰아내고 왕위에 올랐는데 백성들에겐 인자하고 어진 왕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 같이 묻혀져 있다는 것이 참 재미있죠. 성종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동생인 중종에게 폐위된 성종의 또 다른 아들 연산군의 무덤도 서울에 위치해 있다고 하니 한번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참! 근처에 위치한 봉은사가 바로 이 왕들의 무덤을 관리하는 절이었다는 것도 참 흥미로운 정보죠.
도심 속에 위치한 왕릉, 선정릉에서 산책을 하면서 머리를 식혀보는 것은 어떨지요? 물론 성종과 중종, 연산군 시대의 역사를 미리 공부하고 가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